아.
맛있겠다.
그러니까. 이게 원래 압구정인가 있는데 그것도 올해 생겼거든?
음.
근데 2호점이 이번에 잠실에 오픈을 했다고. 아, 입구가 이쁘다 그랬어. 아, 1층이라고 착각할 만하네.
오, 짱 이뻐. 예쁘다. 오, 짱 이뻐. 문이 엄청 예쁜데?
응. 너 금태구이 그때 제주도에서 좋아했잖아.
절대 안
이거 1인 8, 이거 각각 고르는 거야.
아, 그래?
초스잖아.
난 금태 먹어야지.
버거방. 아구간이래.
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요?
나도 안 먹어본 것 같아. 막장. 있네. 아, 무슨,
네.
어디 산 막장이라고 했는데.
어디 가야 되나? 이 다음에 어디 가지?
근데 집에 가야죠. 웰컴 드링크. 밀치가 숭어일걸? 응. 아. <laughs> 이거 숭어알. 이거 아래 갓김치 있대. 어, 갓김치. 문어가 완전 큼직큼직해. 된장 소스랑 돌미나리랬나? 돌미나리라는 게 있지? 레몬 뿌려서 먹으래.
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
거기까지 셀 줄 몰랐네요.
그죠? 뭔가 이제 다른 이제 어떤 입장이 뭔가 있을 것 같다고 저도 그렇고 잠깐 고민해보고 제가 뭐 구매하고자 제가
나 조개구이 진짜 오랜만에 먹어.
나도.
어,
와,
돌조개랑 분홍조개?
국방조.
아, 북방조개. 북방조개? 벌써 배부른데 어떡하죠? <laughs> 이제 절반밖에 안 먹었다는 사실. 실한데?
맛있겠다.
오. 아야, 대구탕이야.
아, 질이구나.
응, 대구시리.
진짜? 제가 물어보고 싶네요.
귀찮아서 못 가겠어요.
근데 또, 와, 대박. 님 손가락이 자꾸 나와요.
밥 먹고 바로 이제 운동을 갑니다. <laughs> 토하는 거 아닌가 몰라. 엄청 배부른데?